베트남 축구 대표팀이 동남아시안게임 결승에서 인도네시아를 삼 대 영으로 꺾고 우승을 했습니다. 베트남 축구 역사상 육십 년 만에 쾌거라고 합니다. 베트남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직도 베트남은 완전 축제 분위기입니다. 베트남 축구 우승의 일 등 공신은 단연 대한민국의 박항서 감독입니다. 박항서 감독은 부임 이 년 만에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만년 꼴찌였던 베트남 축구팀이 아시안게임에서 사 위를 한 것을 시작으로 스즈키컵에서 십 년 만에 우승을 했고 킹스컵에서 아깝게 준우승을 했지만 이번 동남아시안게임에서 무려 육십 년 만에 우승을 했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의 명실상부한 국민 영웅이 됐습니다. 박항서 감독의 별명은 쌀딩크입니다. 쌀을 주식으로 하는 베트남의 히딩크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현재 베트남에서 박항서는 히딩크 감독보다 훨씬 더 대단한 영웅이 됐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사실 축구 선수로서는 존재감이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스물아홉 살에 축구 선수로 은퇴를 했고 코치 생활을 하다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서 히딩크 감독을 보좌하는 수석 코치 역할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 팀 저 팀에서 감독 생활을 했지만 감독으로서도 변변한 성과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마지막에는 삼 부 리그에서 창원시청 감독을 하다가 이 년 전에 베트남으로 가게 됐습니다. 처음 베트남 감독으로 부임했을 때 베트남 내에서는 한국에서 삼 부 리그 감독을 하던 나이도 많고 능력도 없는 사람이 감독으로 왔다고 부정적인 여론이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박항서 감독은 보란듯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그야말로 인생 역전 그 자체입니다. 박항서 효과에 힘입어서 현재 베트남에서는 엄청난 한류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박항서 감독을 모델로 쓴 신한 베트남은행 고객 수가 무려 백오십만 명을 돌파를 했고 삼성전자 베트남 법인은 박 감독을 홍보대사로 임명을 해서 엄청난 마케팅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자동차도 박항서 효과로 베트남 시장 판매 일 위를 넘보고 있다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박항서라는 브랜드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엄청난 광고 효과를 거두고 있고 박항서 감독은 대한민국 국위선양의 일 등 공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박항서 감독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박항서 감독의 멋진 인생 역전 스토리를 보면서 인생은 마지막에 성공해야 진짜 성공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마지막에 성공하면 힘들었던 과거는 아름다운 추억이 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 아무리 현실이 힘들고 어려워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불굴의 도전 정신으로 마지막에는 꼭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 됩시다. 하석태TV는 여러분들의 승리를 응원하겠습니다.